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재인의 메르스 어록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문재인은 오 년 전 메르스 사태 때 현재의 중국 코로나 사태를 정확히 묘사하는 듯한 발언을 많이 했는데요. 그 어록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날짜는 모두 이천십오 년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야당 대표 문재인은 정부의 메르스 초기 대응이 실패했다고 말했습니다. 유월 일일에는 질병관리본부를 방문해서 그곳의 전문가들을 훈계했습니다. 여기서 문재인은 환자 한 분이 중국으로 가기도 했는데 그 경로에서 다른 감염자가 나타나면 국제적으로도 망신스러운 결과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 민폐를 결코 끼쳐서는 안 된다는 마음이 여기에서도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 우한 코로나로 국제 민폐 수준을 넘어 세계적 재앙을 초래한 중국에 대해 문재인이 뭐라고 했죠? 문재인은 시진핑의 방한을 확실히 약속받기 위해 갑자기 그에게 전화를 걸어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의 어려움이라고 아첨을 떨었죠. 그러나 그 결과는 칠십 곳이 넘는 국가에서 한국발 입국을 제한한 것입니다. 심지어 중국도 한국인 입국 제한 조치를 취하자 강경화가 중국에 항의했습니다. 우린 중국 입국 제한을 안 했는데 너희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라고 말이죠. 중국에서 돌아온 대답은 이겁니다. 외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역이다. 뭐 맞는 말이죠. 정부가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최우선해야 한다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걸 모르는 강경화가 외교장관인 게 대한민국의 비극이죠. 강경화는 영국에 가서도 한국의 외교적 굴욕을 선사합니다. 회담하기로 약속한 영국의 외무장관이 개인적 사정으로 회담을 취소한 것이죠. 기사 제목도 영국에서 퇴짜 맞고 중국한테는 뒤통수를 맞아 한국 외교 너무 순진했나. 다른 게 아니라 이런 걸 가리켜 국제적 망신이라고 해야죠. 또 문재인이 메르스 방역하느라 쉴 틈도 없던 질본 전문가들을 앉혀놓고 훈계하는 장면을 한번 보시죠.
시스템 음, 이런 것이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뭔가 밀접한 무슨 접촉 사실이나 의심 사유가 확인돼야 비로소 관리 대상으로 한다 그러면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빠져나가겠습니까? 아니 앞으로도 그런 그것을 생각을 이 판단의 기준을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관리 대상에 포함되어야 되고 그런 식의 관리가 돼야겠죠.
자, 문재인은 당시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이 초기 대응 실패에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문재인 당신부터 우한 코로나 사태에 책임을 지고 하야할 생각은 없습니까? 하다못해 문재인은 왜 박능후를 자르지 않는 걸까요? 유월 삼일 문재인은 메르스 사태 해결을 위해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한다고 청와대가 컨트롤 타워를 맡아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정말 바보 같은 소리죠. 전염병 대응의 컨트롤 타워는 전문가 조직인 질병관리본부가 해야죠. 대통령이 전염병에 대해 뭘 안다고 방역활동에 진두지휘를 합니까? 문재인은 청와대에 들어간 뒤에도 한참 동안 이러한 사실을 모르다가 이제서야 깨달은 것 같습니다. 처음에 우한 폐렴 컨트롤 타워는 청와대라고 했다가 이틀 만에 컨트롤 타워가 질본이라고 번복했죠. 자, 유월 사일 문재인은 정부의 메르스 대응이 세월호 참사 때처럼 무능하다고 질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한국이 우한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세로 전 세계에서 압도적인 일 등을 먹고 있죠. 문재인이 멀쩡한 대한민국을 우한으로 만들어놨어요. 유월 오일 문재인은 박 대통령, 박원순 서울시장만큼만 메르스 막아라 라고 말합니다. 저는 문재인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차이잉원 총통만큼만 우한 코로나 막아라. 대만은 일찍부터 선제적으로 중국 전역 입국 제한 조치를 취했고 현재 확진자 수가 서른네 명으로 지지율이 약 십이 퍼센트포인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유월 육일 문재인은 박근혜 정부가 어려울 때마다 남 탓을 한다고 비난을 합니다. 그런데 남 탓을 문재인 정부보다 잘할 수 있습니까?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의 발언을 직접 들어보시죠.
가장 큰 원인은 중국에서 들어오는 우리 한국인이었습니다. 애초부터 들어오면서 우리 한국인이라는 뜻입니다. 중국에서 들어오는 우리 한국인. 의원님도 잘 아시다시피 특정 종교 집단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 사태를 특정 지역 탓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민주당, 정부, 청와대, 당정청이 회의를 열어 나온 결론을 들어보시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지역사회 전파가 시작되는 현 단계에서 봉쇄정책을 극대화시켜 전파를 최대한 차단하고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대책을 적극 추진하며, 특히 대구, 경북, 청도 지역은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하여 통상의 차단 조치를 넘어서는 최대한의 봉쇄정책을 시행, 확산을 조속히 차단하기로 하였습니다.
중국 입국 제한은 안 하면서 엉뚱하게 대구 경북 지역을 봉쇄한다? 대구 경북 지역은 어차피 총선에 도움 안 된다. 이거 아닌가요? 자, 유월 칠일 문재인은 메르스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유월 팔일에는 위기경보를 격상해야 하고 실수가 반복된다면 국가적 재앙을 초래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상황을 표현할 때 더할 나위 없이 적절한 것 같네요. 문재인은 우한 코로나 사태가 터진 지 한 달이 돼서야 위기 단계를 심각으로 격상시킵니다. 의사들은 뒷북치고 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사실 대한의사협회에서는 이십여일 전인 이월 일일에 위기경보 단계 격상을 요구했지만 문재인 정권을 이를 무시했죠. 자, 문재인은 이날 국가 경제가 걱정된다고도 했습니다. 메르스 사태가 있었던 해인 이천십오 년 한국의 성장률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선방하고 있었던 데 반해 해외 유수기관에서는 한국의 성장률을 일 퍼센트대로 점치고 있고 영 퍼센트대도 가능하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유월 십일 문재인은 의료기관에 메르스 책임을 묻는 정부의 유감이라고 말했습니다. 정작 문재인은 일월 이십팔일 의심 환자를 일삼삼구에 연락하지 않은 의료기관을 문책하겠다고 의료기관들을 협박했습니다. 이에 의료계에서 반발하기도 했죠. 유월 십이일 문재인은 메르스가 정부의 불통과 무능이 키운 질병이라고 말했습니다. 보건당국의 예측이 또 틀렸다고도 얘기했는데요. 대한의사협회, 대한감염학회 등의 전문가 집단들이 입국 제한 지역을 확대해달라고 여러 차례 촉구해왔지만 문재인 정권은 이를 완전히 무시했죠. 이게 문재인이 말하는 소통입니까? 같은 날 문재인이 메르스에 대한 낙관은 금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오 년 전에 낙관은 금물이라던 문재인이 최근 뭐라고 했는지 보시죠.
국내에서의 방역관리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단계로 들어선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는 머지않아 종식될 것입니다.
최근 이를 두고 뉴욕타임즈 기사에서는 문재인이 코로나 바이러스 종식 실언으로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있다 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의 메르스 관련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검찰이 수사에 착수했을 때 유월 십오일 문재인의 발언을 직접 들어보시죠.
메르스 대응에 실패하면서 국민들의 불안과 공포를 키운 건 바로 정부입니다. 만약 수사해야 한다면 그 대상은 바로 정부 자신이라는 것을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최근 이월 이십사일 기사입니다. 검경, 코로나십구 가짜뉴스에 무관용, 구속수사 등 엄벌에 처한다. 코로나십구 대응에 실패해서 국민 불안과 공포를 조장한 것은 문재인 정부 아닙니까? 또 우한 코로나 사태가 곧 종식된다는 가짜뉴스를 떠벌린 건 문재인 자신이지 않습니까? 불안과 공포에 떠는 엄한 국민들에게 가짜뉴스 구속수사한다고 협박을 합니까?
자, 유월 십구일 문재인은 총리에 취임한 황교안에게 총리직을 건다는 각오로 임하라고 했습니다. 제가 문재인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문재인 너나 대통령직 거세요. 손님이 없으니까 편하겠네 라고 막말한 정세균한테는 왜 총리직 걸라고 말 안 하시죠? 유월 이십이일 문재인 발언은 직접 들어보시죠.
메르스 슈퍼 전파자는 다름 아닌 정부 자신이었습니다. 정부의 불통, 무능, 무책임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태롭게 했고 민생경제를 추락시켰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진심 어린 사과가 필요합니다.
자, 문재인 씨, 당신이 우한 폐렴 슈퍼 전파자입니다. 이의 없으시죠? 유월 이십육일 문재인은 박 대통령 정치를 악성 전염병에 감염시켜 라고 얘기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를 악성 전염병에 감염시킨 게 아니라 문재인 씨가 방역을 악성 정치병에 감염시켰다고 해야 맞죠? 중국의 어려움을 왜 우리 국민이 떠안아야 하죠? 그까짓 시진핑 방한 때문에 국민의 안전과 생명이 위협받아도 좋다는 똥배짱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자신감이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